안녕하세요. 오랜 시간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왜 티사이언티픽에서 손실을 봤을까? 아직도 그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요. 원래 주식은 백 퍼센트는 없는 것이니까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을 매매했다 하더라도 항상 수익만 보는 건 아니고 손실을 확률적으로 볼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왜 가지 못했는지 그 이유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물론 아직도 명확한 정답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날 매매 복귀를 하면서 가장 설득력 있는 근거는 추가 상장 물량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추가 상장 공시를 보러 가기 전에 크게 세 가지를 요약해 보면 제가 티사이언티픽에서 손실을 봤던 이유가 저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앞서 언급했듯이 원래 주식 단타 매매는 확률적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지만 손실을 볼 수도 있다. 그냥 확률적으로 손실을 볼 차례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사실 차트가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장 초반에 갭이 십사 퍼센트가 뜨고 눌렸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조금 더 많이 내려왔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조금 찝찝한 상태라서 원래는 관심 종목에 넣어두지 않고 염두에 두고 있지 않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냥 패스할 종목이었죠. 그런데 이렇게 전고점을 뚫고 올라오는 걸 보고 이제 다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매하기로 결심을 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두 번째는 근거가 조금 애매모호하죠. 그냥 제 느낌상 차트가 별로 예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는 설득력 있는 근거로 말하기는 조금 어렵죠. 왜 손실을 봤느냐? 그냥 느낌이 그렇다. 전혀 설득력이 없죠. 그래서 이제 세 번째 근거가 있는데, 세 번째 이유가 제 생각에는 추가 상장 물량이 예정되어 있어서 주가가 더 치고 가지 못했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티사이언티픽의 최종적인 주가는 이렇게 됐었습니다. 횡보하는 듯하다가 쭉 내려왔죠. 일봉 차트로 보면은 이렇게 갭이 떴다가 윗꼬리 달리고 그대로 내려왔습니다. 그렇다면 티사이언티픽은 사월 십이일에 어떤 공시가 나왔느냐? 네 시 사십오 분에 나왔죠. 국내 삼 호 BW 행사 공시가 나왔습니다. 육십오만 주나 나왔죠. 전체 상장 주식 총수가 오천만 주니까 대략 일 퍼센트 정도 되는 물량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행사가액은 삼천백구십팔 원인데요. 이 당시 주가가 사천 원대였으니까 비더블유를 행사해서 매도하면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가격대였죠. 그런데 문제는 비더블유가 나온다는 건 장이 끝나고 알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네 시가 넘어서 나왔죠.
하지만 우리가 매매해야 되는 시간은 장중이잖아요. 아침 아홉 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더블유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사실 매매 중간에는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알 수가 없이 그냥 당하는 겁니다. 그럼 예방 방법은 없느냐? 있습니다. 다트에 들어가면은 티사이언티픽이 신주인수권 행사를 지속적으로 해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십삼 회차, 십사 회차를 이월 사일에 했고 십오 회차도 사월 육일에 했고, 이렇듯 비더블유를 계속해서 행사해왔던 기업입니다. 최근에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주가가 오르면 역시 비더블유를 행사할 가능성이 있겠구나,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범위 내에 들어와 있는 거죠. 그래서 단타 매매라 하더라도 공시를 한 번은 확인해 봐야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업보고서를 열어보면은 증권의 발행을 통한 자금 조달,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도 신주인수권을 행사했죠. 미상환 신주인수권 부사채 발행 현황 십삼 회차, 십사 회차, 십오 회차 다 나오고 있죠. 그리고 총액이 이백억 원입니다. 티사이언티픽의 시가총액이 대략 이천억 원인데 이백억 원이면은 대략 십 퍼센트 정도 되죠. 그러니까 결코 작지 않은 물량입니다. 그리고 행사 가능 기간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 대략 일, 이 년 정도 남았습니다. 기간이 넉넉하게 남았다 하더라도 주가가 올랐을 때 차익 실현을 해야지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종료 기간보다는 행사가 가능한 기간이 언제부터인가, 이거를 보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구일. 그러니까 세 개 다 이제 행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비더블유를 가지고 있는 사채권자들은 주가가 오르면 시세 차익을 내기 위해서 언제든지 이 물량들이 추가 상장되면서 출회될 수 있겠죠. 그럴 리스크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티사이언티픽에서 손실이 난 이유가 저 비더블유 때문이라고 단정짓기에는 조금 근거가 빈약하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말이죠. 그런데 한 가지 가능성으로 제가 의심하고 있는 이유는 몇몇 종목들에서 비슷한 현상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예로 오늘 매매가 있었던 한국맥널티, 제가 상따를 했다가 이렇게 손실을 봤었죠. 이렇게 상이 풀리고 내려왔는데 결국에는 더 내려와서 끝났습니다. 어, 당연히 왜 상한가가 풀렸는지 궁금할 수밖에 없죠. 그 이유를 찾아야 할 텐데요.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지만 기가 막히게도 한국맥널티 또한 사월 이십일 여섯 시 팔 분에 전환청구권 행사가 나왔습니다. 발행 주식 총수는 천만 주인데 이십사만 주가 나왔습니다. 대략 이 퍼센트 정도 되는 물량이죠. 전환가액은 육천사십 원이니까 지금 가격대에는 수익 구간입니다. 지금 추가 상장이 주가가 더 치고 가지 못했던 이유로 단정짓기는 힘드나 어떤 비슷한 공통적인 특징이 있죠. 상승하던 종목이 상승을 더 이상 못하고 장 후반에는 이렇게 주가를 유지 못하고 흘러내렸습니다. 한국맥널티도 유지를 해주는 듯 싶었으나 결국에는 더 내려와서 끝났죠. 한국맥널티는 눈치를 챌 수 있었느냐? 그런 흔적이 없죠. 전환청구권 행사에 흔적이 없습니다. 증권 발행을 통한 자금 조달에 관한 사항을 보면 미상환 전환사채 발행 현황을 볼 수 있는데 얼마 안 됩니다. 이거 단위 원인데 만 오천 원 밖에 안 되네요. 뭔가 단위가 잘못된 것 같은데 어쨌든 전환청구권 행사 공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구금액 십오억 원, 그리고 해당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은 이 회차 전환사채입니다. 검열총액이 오십억 원이죠. 그 중에서 십오억 원을 청구한 겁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이 회차 삼 호 전환사채에 오천이라고 적혀 있는데 오십억 원이니까 사실 단위가 십억 원이라고 적혀 있어야 되겠죠. 오천 원이 아니라 오십억 원입니다. 그럼 이거는 백오십억 원이 되겠죠. 한국맥널티의 시가총액은 팔백오십팔억입니다. 이 중에서 백오십억 원이라고 한다면 꽤 물량이 크죠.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 급등하면서 매매할 때는 전환사채 물량, 신주인수권 부사채 물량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상한가가 풀렸던 이유라고 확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영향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보면 상이 풀리고 이날 장 끝나고 전환사채 전환 공시가 나왔습니다. 제가 매매를 실패했던 종목들의 특성으로 의심하고 있는 게 전환사채 물량인데 씨비랑 BW 물량인데 두 가지 케이스만 가지고 의심하는 건 아닙니다. 또 있습니다. 사월 육일에 상한가를 갔던 에이티세미콘, 이것도 제가 상따를 했는데 여기서 상따를 했는데 사월 육일 오후 네 시 사십이 분 시간외에 추가 상장 국내 삼 호 전환사채 전환 공시가 나왔습니다. 칠백만 주, 엄청나게 큰 물량이었죠. 제가 이때 영상을 찍은 게 기억이 나는데 에이티세미콘도 어마어마한 물량이 나오고 시간외에 상이 풀리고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어마어마한 물량의 추가 상장이 나오니까 상한가도 풀려버릴 정도로 강력하게 내려갔다가 다시 상을 말았었죠. 시간의 하락폭이 꽤 컸습니다. 쌍방울이나 광림보다는 하락폭이 크진 않았는데 광림도 마찬가지 사월 육일 네 시 칠 분에 추가 상장, 국내 삼 호 씨비 전환 백만 주가 나왔었습니다. 같은 날 사월 육일이죠. 이날 시간에 하한가를 갔다가 올라왔죠. 이렇게 급등하면은 전환사채 물량이 있던 종목들은 시간에 이렇게 출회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의심하고 있는 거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면 오전에 강하게 상승했다 하더라도 더 이상 추가로 가지는 못하고 시세가 마무리되면서 오후장에는 흘러내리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장 끝나고 전환사채 나올 것 같으니까 투자자들이 조심해서 고점에서 적당히 매도하고 빠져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물론 단정 지을 수 없는 이유는 우리는 지금 씨비랑 비더블유가 나왔는데도 잘 갔던 종목은 비교를 해보지 않았죠. 씨비나 비더블유가 나왔는데 주가가 약세를 보였던 경우만 공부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씨비나 비더블유가 나와도 잘 갔던 종목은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기 때문에 단정을 지을 수가 없는 겁니다. 비교해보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일단 느낌상으로는 씨비나 비더블유를 많이 발행한 기업은 오버나이트 하면 조금 위험한 것 같습니다. 일단 광림이나 에이티세미콘과 같이 시간에 굉장히 크게 하락할 수가 있다는 거는 경험으로 이미 알 수 있죠. 공시를 들어가 보면 광림 같은 경우에는 눈치를 챌 수 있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삼월 이십팔일에 전환청구권 행사 칠 회차가 됐었죠. 그리고 사월 오일에도 있었고요. 사월 이십일에도 나옵니다. 사월 팔일에도 있고, 그러니까 광림은 전환사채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그런 흐름 속에서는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에이티세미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삼월 십육일에 전환청구권 제십삼 회차가 행사되고 삼월 이십일에 또 행사되고 이렇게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던 상태였는데 주가가 상한가를 쳤던 사월 육일에도 아무 일 없이 지나간다는 건 상상하기 힘들죠. 제가 여기까지 한 세네 종목 예시를 든 것 같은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광림은 제가 매매하진 않았지만 사월 육일에 장이 끝나고 씨비 추가 상장 공시가 나오자 시간의 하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풀렸죠. 같은 날 에이티세미콘은 상한가를 갔는데 시간에 추가 상장 공시가 나오니까 하한가가 풀리면서 시간에 꽤 많이 하락했습니다. 물론 광림이 하한가가 풀리면서 올라올 때 다시 에이티세미콘도 올라와서 상한가로 마감을 시켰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장중인데요. 티사이언티픽은 장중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지만 이내 꺾이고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쭉 내려갔죠. 그리고 장 끝나고 BW 행사 공시가 나왔었고요. 한국맥널티도 장중입니다. 상따를 했는데 상이 풀리고 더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장 끝나고 전환청구권 행사 공시가 나왔죠. 그래서 총 네 종목을 살펴봤는데 두 종목은 시간에 굉장히 크게 하락했던 경우, 나머지 두 종목은 장중에 시세를 더 뽑아주지 못하고 뭔가 이상하게 밀렸던 경우입니다. 이 사례 말고도 몇 개 더 있는데요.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서 패스를 하고 여기까지 네 가지의 사례를 살펴봤는데요. 씨비나 비더블유가 출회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은 어느 정도 상승하고 나면 시세가 더 이상 탄력을 받기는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은 합리적 의심 정도고 실제로 다른 종목들도 어땠는지를 전부 다 비교해 봐야 유의미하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차이가 있는지를 알 수 있겠죠. 일단은 의심만 하고 있는 상태고, 확실해지면 이것도 기준으로 삼아서 매매할 때 배제할 종목들을 선별해 낼 수 있겠죠. 어쨌든 상식적으로 논리적으로 추가 물량이 상장한다는 건 물량 부담, overhang 이슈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르면 가격은 내려갈 가능성이 있겠죠. 이런 것들도 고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